체계화 능력과 기질 및 성향의 관계, 행복한 브레인. 체계화 능력과 기질 및 성향의 관계. 1. 체계화 능력이란 무엇인가? 체계화 능력은 외부 자극이나 정보를 규칙과 원리로 분석하고 구조화하여 재조직하는 인지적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 능력은 논리적 사고, 계획력, 순서화, 문제 해결력 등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으며 뇌의 전전두엽, 두정엽, 대상피질 등이 핵심적으로 관여합니다. 특히 전전두엽은 행동 계획과 실행을 조정하며 인지적 통제와 작업기억을 통해 정보를 순차적으로 배열합니다. 즉, 체계화는 단순한 정리 습관이 아니라 뇌의 실행 기능 능력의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2. 기질과 체계화 능력의 상관 구조. 체계화 능력은 단순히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기질적 차이에 따라 기본 수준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기질 모형을 기준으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자극추구. 특징, 새로움과 자극을 좋아하고 모험적이며 즉흥적이다. 체계화 관계, 자극 추구가 너무 높으면 충동적 행동이 많아져 체계 유지가 어렵다. 관련 신경체계, 도파민 시스템과 연관된다. 2. 위험회피. 특징, 불확실한 상황에 불안을 느끼며 예측 가능성을 선호한다. 체계화 관계, 적당히 높을 경우 체계적 계획 수립에 도움이 되지만 지나치면 회피적 패턴이 생긴다. 관련 신경체계, 세로토닌 시스템과 연관된다. 3. 사회적 민감성. 특징, 타인의 평가나 감정에 민감하고 사회적 반응에 영향을 받는다. 체계화 관계, 대인관계의 구조화에는 유리하나 논리적 체계에는 방해가 될 수 있다. 관련 신경체계, 옥시토신, 세로토닌 시스템과 관련된다. 4. 인내력. 특징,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는 지속적 성향을 가진다. 체계화 관계, 체계적 실행력과 직접적으로 연결된다. 관련 신경체계, 전전두엽과 노르아드레날린 시스템이 관여한다. 즉, 체계화 능력은 높은 인내력, 중간 수준의 위험 회피, 낮은 즉흥성을 가진 기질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발달합니다. 3. 성향과 체계화. 빅5 성격 요인 중 체계화 능력과 가장 관련된 요인은 다음 세 가지입니다. 1. 성실성. 특징, 계획적이며 책임감이 강하고 목표 지향적이다. 체계화 관계, 체계화 능력의 핵심 기반으로 높은 성실성은 루틴 구축과 정리 능력을 강화한다. 2. 개방성. 특징, 새로운 경험과 아이디어를 수용하며 창의적인 사고를 가진다. 체계화 관계, 체계적 구조를 유연하게 확장시키는 데 기여한다. 3. 신경성. 특징, 감정적으로 예민하고 불안이나 긴장을 자주 느낀다. 체계화 관계, 높을수록 체계 유지가 어렵고 완벽주의적 강박으로 왜곡될 가능성이 있다. 결국 체계화 능력은 성실성, 인내력, 적정한 개방성의 조합에서 가장 높은 효율을 발휘합니다. 4. 뇌과학적 기초. 체계화 능력은 전전두엽 네트워크의 활성 패턴에 의해 결정됩니다. 특히 다음의 뇌 영역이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 1. 배외측 전전두엽, 역할, 계획, 조직, 논리적 판단을 담당한다. 2. 전대상피질, 역할, 오류 감지와 수행 조정을 담당한다. 3. 하전두회, 역할, 언어적 규칙화, 문장 구조화에 관여한다. 4. 두정엽, 역할, 시공간적 배열과 순서화 기능을 수행한다. 5. 소뇌, 역할, 순차적 패턴 학습과 반복 훈련 과정에서 활성화된다. 또한 신경 전달 물질 중 도파민은 집중과 보상 예측을, 세로토닌은 안정적 루틴 유지에 기여합니다. 따라서 도파민 세로토닌 균형이 잘 유지될수록 체계적 계획 실행 루프가 매끄럽게 작동합니다. 5. 기질별 체계화 능력 프로파일. 1. 계획형, 행동 경향, 목표 지향적이며 규칙을 중시한다. 강점, 구조 설계 및 프로세스 구축 능력이 뛰어나다. 약점, 유연성 부족, 완벽주의적 경향이 있다. 2. 탐색형, 행동 경향, 호기심이 많고 자극 추구적이다. 강점, 새로운 시스템을 창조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약점, 지속성이 낮고 루틴 유지가 어렵다. 3. 감정형, 행동 경향, 관계 중심적이며 공감 능력이 높다. 강점, 팀 내 구조 조화 능력이 우수하다. 약점, 개인적 업무 체계화는 다소 약하다. 4. 즉흥형, 행동 경향, 직관과 순발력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강점, 변화나 위기에 유연하게 대처한다. 약점, 반복적 체계 유지에 어려움이 있다. 5. 분석형, 행동 경향, 논리적 사고와 패턴 탐색을 선호한다. 강점, 체계적 분석과 오류 최소화 능력이 뛰어나다. 약점, 과도한 분석으로 실행이 지연될 수 있다. 6. 체계화 능력 향상 전략. 1. 인지 루틴 강화. 매일 일정한 시간에 같은 유형의 작업을 배치 전전두엽의 자동화 회로 활성화. 2. 시각적 구조화. 마인드맵, 플로우차트, 칸반보드 사용 두정엽의 시공간 처리 향상. 3. 감정 조절 훈련. 세로토닌 기반의 안정성 확보 루틴 붕괴 방지. 4. 소목표 분할법. 목표를 3단계로 나누어 실행 DLPFC의 계획 능력 강화. 5. 체계화 성향 피드백. 자신의 기질에 맞는 체계화 방식을 선택. 7. 결론. 체계화 능력은 단순히 정리를 잘하는 능력이 아니라 뇌의 논리적 실행 시스템과 기질적 안정성이 결합된 고차원적 인지 기능입니다. 기질이 구조적 성실한 방향일수록 체계화의 속도와 정밀도가 높아지며 즉흥적 감정형 기질일수록 체계화보다는 창의성과 융통성 측면에서 강점을 발휘합니다. 따라서 핵심은 기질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기질에 맞게 체계화 전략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뇌 친화적 자기조직화의 핵심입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